안녕하세요, 양병준입니다. 카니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십육 년 일월식 무사고 차량 구인승 럭셔리 차량이고요. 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삼만 이천 킬로미터. 정말 실내, 하부, 외관 따봉. 따봉! 자, 이 차량을 제가 매입을 한 거는 은색이어서 조금 꺼림직하고 옵션이 없는 럭셔리여서 좀 꺼림직하긴 했지만 주행을 굉장히 좋잖아요. 정말 실용성 있게 구입할 수 있는 차. 이 돈은 원래 카니발 괜찮은 거 살려면 요만큼 준비해야 되는데 요만큼 준비해서 주행거리 짧은 거 살 수 있는 차. 그 차량이 바로 이 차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중고차 구입하고 걱정되시는 거 보장이죠. 자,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는 에이에스가 되지만 이 차량은 또 조금의 비용을 낸다면 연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최대 일 년까지고요. 카니발을 제가 한번 해봤을 때 금액이 십만 원대, 심지어는 오만 원대부터 비싼 거는 삼십만 원대까지 있어요. 그거는 상품에 따라 다르고 기간에 따라 달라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있고 품목이 A, B, C가 있어서 제일 좋은 걸로 했을 때는, 제일 좋은 거에 십이 개월까지 했을 때는 삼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
그 후로는 또 안 돼요?
어떻게요?
십이 개월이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연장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십이 개월이 max예요. 아, 그게 max예요. 그래도 굉장히 좋은 거죠. 십이 개월 동안 삼십만 원을 가지고 에어컨 고장나도 수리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굉장히 프로그램이 좋아요. 성능 점검 장면 보고 오시겠습니다. 예, 무사고 받았습니다. 무사고 받았는데 단순 교환은 두 개가 나왔어요. 정말 경미한 겁니다. 그거는 제가 외관 설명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외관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외관 깨끗하죠? 자, 운전석에서 보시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음... 팔십 퍼센트 굉장히 좋아요. 구십 퍼센트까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휠이 십팔 인치 휠로 살짝 작아요. 그 다음으로 이쪽 면들, 면들 봤을 때 이제 하단에 이 사이드 스텝 보면 사이드 실 쪽은 깨끗하고요. 면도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어우, 뒷타이어는 구십구 점 구인데 굉장히 좋은데요? 굉장히 좋아요. 이 흠은 여기 하나 보이네요. 휠에 흠은 한쪽 보이고요. 뒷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매입할 때 내비게이션도 없어가지고 고민을 했지만 이 카니발 주차는 그래도 감지기가 <laughs> 있어도 후방 카메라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장착을 했고요. 자, 트렁크 보면 전동이 아닙니다. 럭셔리이기 때문에. 천장을 한번 싹 촬영을 한번 해보시죠. 천장을 보면은 뭐 새까마거나 뭐 그런 거 묻어있는 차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공사장을 다니던 인부님들을 모시던 차들, 이런 옆면, 그리고 반대편 옆면도, 바닥도 전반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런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트렁크 열고 여기만 보시는 분인데 사실 여기 봐야 돼요. 이 부분도 어떤지 상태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깨끗하죠. 이 차량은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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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죠. 타이어 시트 sinking 되어 있습니다. 바닥으로 들어가 있고 아홉 명이 앉으면 시트 등받이가 여기까지 나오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우산 놓을 수 있을 정도다. <laughs> 우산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아홉 명 탈 수는 있습니다. 그 대신에 다리가 좀 저려요. 허리가 좀 아파요. 그리고 방지턱 지나가면 맨 뒤에 앉은 사람은 머리 때립니다. 헤딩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아홉 명 성인 타시려고 구입하신다. 카니발 사지 마세요. 스타렉스 사세요. 구인승이지만 일곱 명에 최적화되어 있는 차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조수석면, 조수석면도 조수석면에 휠이 흠이 조금 있고요. 타이어는 good이에요, good. 따봉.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 스텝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는 휠 흠 없고요. 타이어 굉장히 좋아요. 자, 카니발 구입하실 때 일단 대략적인 등급은 알아야겠죠. 내가 뭐 노블레스인 줄 알고 풀옵션인 줄 알고 샀는데 와 가져오니까 프레스티지더라, 프레스티지인 줄 알고 샀더니 럭셔리더라, 그럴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추가 옵션을 넣다 보면 약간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십육 년도에 구인승 차량으로 등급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구인승 럭셔리, 구인승 프레스티지, 구인승 노블레스, 세 가지가 있어요. 차이점은 뭐냐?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들어가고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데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전동 시트는 빠집니다. 럭셔리예요. 그 위에 프레스티지 가장 많이 팔렸죠. 프레스티지는 카니발의 상징 오토 슬라이딩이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 정도 보시면서 이 휠이 십구 인치 크롬휠로 들어갑니다. 그 정도 보시면 프레스티지. 근데 프레스티지가 파워 트렁크가 기본인지 아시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옵션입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고, 가장 좋은 노블레스 등급은 메모리 시트, 에이치아이디, 파워 트렁크 그런 게 다 기본이에요. 조수석에 전동 시트도 들어갑니다. 그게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그 점 체크하시면서 중고차 구입하시면 좋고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받아놨어요. 아, 엔진 소리 너무 좋은데? 자, 사고가 단순 교환이 여기에 있어요. 이 본네트도 아니에요. 뒤쪽까지 스티커 붙어있고 볼트 풀린 자국이 없어요. 요 휀다와 요 라지에이터 서포트입니다. 일단은 앞밤바, 라지에이터 서포트 휀다겠죠. 앞밤바는 사실 사고에 체크하지 않습니다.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는 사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라이트 쪽에 쿵 쳐도 깨져서 교환을 할 수밖에 없는 부위고요. 이 카니발 라지에이터 서포트 교환 확인하는 법, 여기서 한번 촬영해 보세요. 여기서 이 부분을 한번 보여주세요. 보이나요?
네.
여기에 현대 모비스 정품 인증 스티커가 있어요. 그리고 얘 제작 연월이 써있어요. 십구 년 칠월. 그러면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 플라스틱을 십구 년 칠월 거 다 십육 년식인데 십구 년 칠월 게 붙어있다. 뭐겠어요? 교환이에요. 아, 얼마나 친절합니까? 아주 친절한 현대 모비스예요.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엔진 소리라든지 그런 거는 정말 너무나 훌륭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엔진룸 이 정도 보시고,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흔히 생기는 게 등속 조인트 쪽입니다. 이 타이어 안쪽에 자바라 같은 게 있는데 그쪽에 오일이 좀 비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차뿐만 아니고 다른 차들도 많이들 그러긴 한데요. 특히 카니발 자체가 그쪽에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속 조인트에 좀 새는지 하부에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오토 슬라이딩이 빠졌잖아요. 럭셔리라서. 오토 슬라이딩이 있는 차는 항상 이 모터를 체크해야 됩니다. 자동으로 찍 열렸을 때 제대로 열리는지 찍 하고 잘 닫히는지 체크해야 되는데, 오토 슬라이딩 없는 거 구입하실 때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차를 세워놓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뒷문도 이렇게 열려있어. 너 나랑 막 얘기하고 있어 이러고. 진짜 이거 사례입니다. 사례. 이러고 <laughs> 얘기하고 있어.
그래. 야, 어제 이랬잖아. 이뻤어? 아씨, 잘 했어야지. 전화번호 왜 못 땄어?
하다가 친구가 와가지고 그냥 빡! 손가락, 아! 진짜 사례예요. 진짜 사례. 이거 조심해야 돼. 그리고 아이들 있는 분들, 진짜 정말 아이들 있는 분들, 애들이 엄마하고 아빠하고 막 얘기하면서 아, 막 부부싸움했어 막 이게 지금 빡!
뭔 소리지?
딱 애가 있는데 그냥 빡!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요즘 고스트 도어도 있고 그런데 고스트 도어 같은 경우에도 정말 더 위험할 수도 있어. 고스트 도어는 자동으로 이만큼 닫혔다가 쭉 하고 늘잖아요. 이게 센서가 없는 차는 내가 있는데 얘는 문을 닫아야 돼. 고스트 도어가 끝까지 밀어가지고 닫는 차가 있어 또. 그럼 손가락 아작나요 완전히. 그러니까 이 문 개폐하는 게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오토 슬라이딩 없다고 해도 이거는 몇 번씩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이쪽 레일 쪽에 문제가 있는 차들도 있거든요. 이 레일이 불안정하거나 얘가 뭐 휘거나 휨이 변형이 생기거나 그러면 레일이 득득득득 막 안 닫히고 막 그런 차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레일 같은 것도 오토 슬라이딩이 없더라도 꼭 체크하시면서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스위치들 아, 빠짐없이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계기판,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계기판을 봐야 돼요. 자, 주행거리 보시면 삼만 이천오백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럭셔리이기 때문에 옵션이 별다르게 특별한 건 없어요. 예, 핸들 보시면 핸들 리모컨, 핸들 리모컨 이쪽은 이제 블루투스 전화하는 거, 이쪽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과 계기판 리모컨이고요. 내비게이션 팔 인치 내비게이션 제가 매립을 해놨습니다. 조수석으로 가주시죠. 자, 제가 내비게이션은 팔 인치 내비게이션 장착을 해놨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 공조기는 수동식 공조기입니다. 에어컨 작동 잘 되더라고요. 제가 아주 더웠는데 매입할 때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왔습니다. 스마트 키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럭셔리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있고요. 열선 핸들은 적용이 되어 있죠. 에코 모드 버튼이 있고요. 이건 계기판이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센터 fascia 쪽 보면은 흠은 여기에 뭐 하나 올려놓으셨나 봐요. 약간의 흠은 보이고요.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이 도어 트림 쪽 깨끗하고 가죽 시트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를 보면 아, 삼만 킬로구나 딱 느껴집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 지금 앉아 있는데요. 뒷좌석 열선 시트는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legroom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전반적으로 이 천장 부분을 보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이 문도 비흡연자 차량 같습니다. 비흡연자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이 에어컨도 천장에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뒷면은 천장에 에어컨이 있죠. 송풍구가 그 에어컨 공조기 이쪽에 있고요. 진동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이게 십육 년식이 맞나 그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카니발 이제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육 년식이잖아요. 십육 년식 기준으로 제가 한번 전산을 싹 훑어봤습니다. 싹 훑어보니까 천이백만 원 선부터 이천오백만 원 선까지 있습니다. 하이리무진 빼고요. 하이리무진 삼천 넘어가는 차도 있죠. 천이백에서 이천오백이면 두 배가 넘어가는데 어떤 차이냐? 당연히 주행거리입니다. 이런 다인승 차량 같은 경우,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은 차가 많아요. 천이백만 원이면 주행거리 이십만이 훌쩍 넘어간 차입니다. 또는 주행거리 짧은데 사고가 대파차, 그런 차량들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작성을 해놓고 판매가 되면 삭제를 할 겁니다. 그 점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카니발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